Preview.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서비스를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소액결제 현금화는 소액결제 한도가 존재하여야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금 미납이나 연체 이력이 있다면 사용하시는데 많은 제약이 걸리게 되시는데요. 이번에 설명해 드리는 상품은 미납이나 연체 이력이 있으셔도 무방하게 결제가 가능한 상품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시청 후 이번 상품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소액결제 서비스는 요금이 미납되었거나 연체 이력이 있다면 사용하실 때에 제약이 많이 걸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려는 상품은 바로 정보이용료 현금화입니다. 정보이용료라고 들어보셨던 분들도 계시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서비스도 소액결제랑 비슷하게 온라인에서 결제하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하지만 소액결제 서비스처럼 결제처가 온라인에서 대부분 사용되는 게 아닌데요. 구글이나 앱스토어로 결제를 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일반인들이 쓰시는 부분은 휴대폰 게임 결제나 이모티콘 구매 정도가 대부분이실 텐데요. 정보이용료 한도도 매입을 하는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점에서 주의해야 할 게 몇 가지 있습니다. 불법 업체로 판매하시게 되면 입금을 못 받거나 처음 말했던 수수료보다 훨씬 높게 측정되어 적은 금액을 입금 받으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저도 이 한도를 판매할 때 여러 곳을 알아보다가 이용해본 정식 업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비상금 컴퍼니라는 업체인데요. 여기 비상금 컴퍼니 업체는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 업체여서 안심하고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공식 홈페이지까지 보유 중이어서 홈페이지 접속 후 많은 후기와 실시간 입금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어 더욱 신뢰하실 수 있는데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 연중무휴로 운영이 되고 있어 언제 어디서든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급하게 필요할 때 문의하시면 신청부터 입금까지 오 분 안에 해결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비상금 컴퍼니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접속 후 카카오톡이나 전화상담 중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하시면 실시간으로 상담원이 배정되어 친절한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